끝까지 내 일을 지켜라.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끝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일, 그것을 지키기 위하여서 우리가 먼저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 일을 맡기신 예수님이 누구신지 알아야 되죠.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나타나십니까? 십팔 절에 보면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예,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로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눈이 불꽃 같다. 모든 것을 다 꿰뚫어 보신다는 그런 말씀이죠. 하나님이 지금 두아디라 교회의 상황을 꿰뚫어 보고 계십니다. 그 교인들의 마음을 속속들이 예, 들여다보고 계세요. 그 교인들이 어떻게 살아가고 있고 교회가 어떤 일을 행하고 있는지 그것을 낱낱이 하나님이 다 주님이 알고 계시다, 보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 교회를 향하여서 칭찬도 하시고 책망도 하시는데 그 뒤에 뭐라고 말씀하세요? 이십삼 절 한번 보죠. 자, 책망의 끝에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이세벨에 대한 얘기예요. 그의 자녀들을 지금 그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그런 얘기 하시면서 계속해서 이십삼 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지라, 그렇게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마음이 감춰져 있으니까 보이지 않는다, 그렇게 생각하면 착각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구하기도 전에 아시는 분, 우리가 그렇게 고백하잖아요. 구하기도 전에 아시는 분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 형편을 꿰뚫어 보시고 우리 마음과 생각과 감정과 계획을 이미 하나님께서 통찰하고 계신다, 알고 계십니다. 이것을 우리는 나보다 나를 더 잘 아는 주님, 이렇게 사실 얘기하죠. 주님께 감추인 것이 없으니 그 행위를 다 아시고 그 행위대로 갚아주신다. 오늘 분명히 그렇게 말씀합니다. 충성하는 자에게는 뭘로 갚으셔요? 충성으로 갚으시고 그 행위가 과연 충성인지 아니면 가식인지 다 알고 계신다고요. 배반한 자, 자에게는요, 오늘 이세벨에게 지금 심판이 몇 가지로 나오고 있어요. 예, 회개할 기회도 주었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원래 음행에, 음행을 하는 그 일에 대하여서 심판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내가 그를 침상에 던질 것이요. 이 침상에 던진다는 얘기는 음행의 침상이 이제는 병들어 누워있는 침상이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예. 또 큰 환난 가운데 던지고 사망으로 자녀를 죽인다. 이렇게 연달아서 다른 교회에도 그런 책망의 말씀들이 있지만 이 두아디라 교회에 있는 이 특별히 이세벨이라고 일컬어지는 이 일당에 대한 예, 책망의 말씀은 상당히 더 강력한 것 같아요. 충성된 자에게는 충성으로 갚으시고 배반하는 자에게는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응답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눈이 불꽃 같으신 예수님. 자, 또 예수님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십팔 절에 발이 주석 같다, 빛난 주석 같다. 주석, 그 금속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 금속의 하나죠. 두아디라는 주석광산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 산업들 중에서 군인들의 투구를 제작하는, 예, 그런 일이 이 두아디라 교회의 아주 중요한 일 중에 하나였어요. 뿐만 아니라 섬유 산업이 아주 특화된 그런 산업도시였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에 보면 바울이 이 아시아, 소아시아, 그러니까 터키에서 전도하다가, 예, 어디로 넘어가요? 저쪽 마케도니아에서 사람들이 손짓하는 그런 환상을 보지요. 그래서 아, 성령님이 나를 저기로 부르시는구나. 건너갑니다. 이제 그리스 반도예요. 자, 거기에 첫 번째 성 빌립보에서 복음을 증거할 때 그때 만난 사람 루디아라는 사람이 나와요. 그런데 이 루디아 출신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두아디라 출신이다 이렇게 얘기하고요. 직업을 자주색 옷감 장사, 자주장사라고 돼 있어요. 자주색 옷감을 파는 딜러였습니다. 두아디라의 바로 이 자주색 옷감뿐만 아니라 다양한 옷감이 염색하는 그 일이 또, 어, 울, 예, 양, 양모, 예, 이 산업들이 이 두아디라에 아주 발전해 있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것을 이용해서, 예, 빌립보에 와서 살면서 그 무역을, 그 장사를 지금 이 두, 루디아가 하고 있다가 바울을 만난 것이었어요. 자, 이렇게 다양한 산업들이 발전한 곳, 섬유 산업을 중심으로, 예, 아까 주석 사-, 산업도 얘기했지만요. 그래가지고 이 각 업종마다 상인들의 조합이 있었습니다. 예, 지금도 그런 게 좀 있어요. 그런데 이걸 뭐 나중에 그 중세 시대에 이, 이, 이 조합을 길드라고 얘기하는데, 이 길드를 좀 더 뭐 해가지고 뭐 프리메이슨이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그런 말들이 너무 이렇게 그 현혹되지는 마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상인들의 조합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동이나 주석, 염색하는 일, 그 다음에 가죽, 또 여러 옷감들, 옷감도 색깔들이 다 다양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울이나 린넨이나 그리고 그릇, 또 빵 만드는 사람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런 일들을 하려니까 사람들이 좀 있어야 되겠죠. 노예무역, 이런 다양한 일에 상인 조합들이 있었고, 그 조합들에는 우리의 일을 지키는 수호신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주후 팔십삼 년경에 죽은 그때 당시의 황제 도미티아누스의 아들, 이 아들이 죽어가지고 별이 되어 제우스의 아들이 되었다. 최고신의 지금 아들이 되었다. 황제의 아들이 죽어서 이렇게 지금 생각하고 사람들이 믿었어요.
죽은 황제의 죽은 아들을 신의 아들로 추앙하고 또 자기 신들이 자기, 자기들이 섬기는 이 조합의 길드의 신들이 자기들을 먹여 살린다라고 믿고 있던 그 사람들 속에서 지금 예수님을 이렇게 소개한 거예요. 예수님이 바로 그 눈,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 황제의 아들을, 죽은 황제의 아들을 신의 아들로 추앙하고 있었는데 예수님이 바로 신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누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인가 라고 하는 것을 정면으로 이 두아디라 교회에 지금 선포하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바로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인 나 그리스도 예수가 지금 너희 교회에게 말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진짜 하나님의 아들입니까? 우리가 누구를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끝까지 내 일을 지켜라. 우리에게 그 일을 맡겨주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아들, 보내신 아들이 누군지를 알아야 그분의 일을 지키지요. 오늘 말씀 끝에 뒤쪽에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보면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에게 주신 일을 가지고 끝까지 이기는 자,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무엇을 주신다고 돼 있어요? 같이 읽습니다. 이십육 절. 자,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 주리니, 계속해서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아멘. 아버지 하나님께 받은 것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렇게 통치하고 다스리는 것처럼, 예, 이기는 자, 말씀을 붙들고 이기는 자, 끝까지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감당하는 자에게 이 왕적, 왕적 권세를 주신다는 겁니다. 자, 다니엘의 세 친구들 이야기 기억하죠? 예. 풀무불에 느부갓네살 왕이 던졌습니다. 그 불, 불구덩이 속에 이 세 친구가 던져졌는데 쳐다보니까 깜짝 놀랐어요. 안 죽었고 셋을 던졌는데 지금 넷이 걸어다니고 있어요. 그 불 속에서. 그러면서 셋은 알겠는데 저 네 번째가 누구냐? 그런 얘기를 해요. 던져놓고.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신들의 아들과 같구나. 그렇게 표현해요. 하나님의 아들 같아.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교회를 이 불가마와 같은 환경 속에서 지키신다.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아무도 하나님의 백성을 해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그 죽음을 이기는 능력과 권세, 그것으로 말미암아 부활하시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승천하셨잖아요. 승천이라는 게 뭐예요? 왕으로 즉위하는 것입니다.
왕의 권능으로 주님께서 다스리시고 통치하신다. 그분이 영원하시다라고 하는 얘기가 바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우리가 오늘도 이 고백으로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을 끝까지 지키기, 지키면 어떻게 돼요? 믿음의 진보를 이루게 되어 있어요. 믿음의 진보를 이루자 하는 것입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주님이 먼저 칭찬하시죠. 우리도 이런 칭찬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떤 칭찬하세요? 십구 절에 보니까 같이 다시 읽습니다. 내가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아노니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많도다. 참 이거 다 알고 있다고 말씀하시고 또 뭘 얘기해요? 네 나중 행위가 처음 것보다 더 많다. 정말로 우리가 이런 칭찬 받았으면 좋겠어요. 처음에는 이 정도였는데 어휴, 이렇게나 주님이 지금 깜짝 놀라, 놀라는 거예요. 무엇이 많아졌습니까? 내 사업과 그랬습니다. 교회 사업이 뭐예요? 교회 사업이 복음을 증언하는 것이 교회 사업입니다. 그걸 지금 얘기합니다. 예전에는 작은 목소리였어요. 예전에는 아직 믿음이 부족했어요. 그러니까 어, 예, 선포하는 이것, 이것이 작은 목소리였을 수 있어요. 하지만 지금은요, 더욱더 확신에 차 있고 더욱더 헌신하고요. 그래서 그 뒤에 뭐라고 나옵니까? 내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 무엇이 많아졌다는 거예요? 사람 숫자가 많아졌다는 것입니까? 예? 교회 이것저것 무엇이 더 많아졌고 건물이 커졌다는 얘기 아니고요. 사랑이 많아졌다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믿음이 더욱더 많아졌다고 얘기하고 계세요. 이 상황들 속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섬기고 서로 참고 인내하는 일이 많아졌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이 처음에는 작아졌는데 지금은 커졌고 많아졌습니다. 하나님 나라가 바로 이런 모습인 거죠. 하나님 나라가. 이 교회 안에 하나님 나라가 커져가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대단한 칭찬이시죠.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작은 씨에 비유하셨습니다. 이것이 자라서 새들로, 새들도 깃들일 만큼 그렇게 커진다. 대단하죠. 이 작은 씨에서 어떻게 새들이 깃들일 만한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어요. 작은 누룩이다, 하나님 나라를 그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런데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밤사이에 이 작은 누룩이었는데 이 빵 반죽 전체를 부풀게 만들었다.
두아디라 교회에 뿌려진 복음의 씨앗이 원래는 작은 것이었는데 이것이 하나님 나라로 지금 이렇게 커졌구나 라고 하는 것을 칭찬하십니다. 이 말씀 들을 때 생각나는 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지금 네 번째 교회에 예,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네 번째 교회 말씀 듣고 있는데 어떤 교회가 생각나요? 에베소 교회에 맨 처음에 주일날 말씀을 나눴던 뭐라고 그랬습니까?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말씀하세요. 거꾸로예요. 두아디라 교회. 처음에 그 사랑이 아주 강렬하고 정말로 너무 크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는데 누가 에베소 교회에 와가지고 가르쳤다고 그랬어요? 한두 사람이 아니에요. 초대교회 유명하다는 사람들은 지금 다 왔어요. 예. 바울도 아볼로도 오늘 계시록을 쓰는 이 예, 사도 요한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라고는 아굴라라고 하는 최고의 평신도 지도자도 다 에베소 교회의 사랑을 온통 쏟아부었는데 그 처음 사랑을 버렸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이 보여주신 그 처음 사랑을 그 큰 것이 지금 작은 것이 됐어요. 그런데 두아디라 교회는 작은 씨였는데 엄청나게 커졌던, 커졌던 거죠. 믿음의 진보를 이루는 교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을 끝까지 붙잡고 있으면 인생이 이렇게 바뀝니다. 작은 삶이었는데 보잘것없고 나약해 보이는 무슨 일이 일어날까 싶은 그런 작은 씨였는데 이렇게 커지는 거죠. 우리에게 이런 하나님의 주시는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은혜가 가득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제보다 나은 교회, 어제보다 나은 사람이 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주님의 일을 끝까지 지키는, 내 일로 여기고 예, 끝까지 지키는 사람에게 가져야 될 태도 중에 하나가 적당히 타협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믿음의 진보를 이렇게 이루어 나가던 두아디라 교회에 지금 걸림돌이 생긴 것입니다. 이십 절 이후에 보면 이세벨이라고 별명을 붙인 여자 선지자가 나옵니다. 사실 초대교회의 여자 선지자, 예, 여성 지도자들이 예, 많이 이랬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별명을 이 사람을 이세벨이라고 붙였어요. 이세벨은 북왕국 이스라엘의 가장 악독한 왕 아합왕의 아내죠. 페니키아의 시돈 출신입니다. 이방 땅에서 데려온 이방 여인이에요. 시집 오면서 이방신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해요? 이스라엘에 와가지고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을 양성합니다. 이거보다 더 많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그 중에 아마 팔백오십만 뽑은 것 같아. 그래가지고 어, 무슨 일을 했어요? 하나님의 선지자는 지금 다 어디 갔는지 없어. 엘리야 하나만 남았어요. 갈멜산에서 자기가 훈련시킨 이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과 엘리야가 대결하잖아요. 누가 진짜 하나님인지 가려보자.
지금 이 이세벨이요, 하나님의 종들을 가르치고 꾀어서 음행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한다고 오늘 말씀에서 얘기합니다. 교회에 바로 이런 이세벨과 같은 사람이 있다. 두아디라 사, 사람들, 거기 주로 상업도시라고 얘기했잖아요. 이 교인들 중에도 그러니까 상당수가 이 상업과 관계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길드가 성행했고 이 길드를 수호하는 수호신들이 있었는데 이 수호신들을 장사하기 위하여서는 어떤 방식으로든지 관계를 맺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이방신을 섬기는 예배나 헌물의 봉헌에 참여하게 될 수밖에 없었다. 만약에 길드에 속하지 않, 않는다면 길드에 속하려면 이런 일들을 할 수밖에 없었고, 예, 연관될 수밖에 없었고, 길드에 속하지 않으면요, 그 일을 못하는 거예요. 예, 직업을 바꿔야 돼요. 그게 쉬운 일입니까? 우상 숭배를 할 수밖에 없는 가장 절실한 동기 중에 하나는 뭐예요? 그러니까 먹고 사는 일 때문에. 참 쉬운 문제가 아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이세벨로 불려지는 교회의 선지자가 교회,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을 경험했잖아. 성령을 통해서 영으로 구원받았잖아. 성령을 경험한 사람은 육체적으로 무슨 짓을 해도 우리의 영에 아무런 영향이 없어. 우리가 받은 구원에 아무런 영향을 끼칠 수가 없어. 어디서 좀 들어본 얘기 같지 않습니까? 그러니 어떻게 해요? 이 육체로는 무엇을 하든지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행도, 그래서 우상의 제물을 먹는 것도 거리낄 거 없어. 우리는 이미 구원받은, 여기에 오늘 말씀에서는 사탄의 깊은 것까지도 안다 이런 표현이 있는데 사실 이게 영지주의와 관계된 표현입니다. 영지주의적인 태도예요. 영은 우리가 하나님을 다 경험했기 때문에 육은 영과 육을 분리하는 거죠. 이 육, 육, 육체를 가지고 이 몸으로 땅에서 살아가는 어떤 삶, 삶과 행위에 대하여서는 그것이 우리의 구원에 영향을 미치지 않아 라고 하면서 교인들을 방종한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과 멀어지는 삶으로 이끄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가만히 생각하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행하면서 뭐라고 합리해, 합리화해요? 이것이 바로 문화야. 이것이 바로 관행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죠. 예수님이 이런 자들에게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회개하라고 얘기하시죠. 회개할 기회도 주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람의 마음과 뜻을 꿰뚫어 보시는 이 주님께서, 만국의 권세를 갖고 계시는 영원한 통치자 하나님의 아들이신 이 주님께서 질그릇같이 깨뜨릴 것이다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아주 중하게, 엄중하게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바울을 통해서 디모데후서에, 디모데후서니까 목회하는 디모데에게 지금 부탁하는 얘기입니다. 뭐라고 얘기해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말씀대로 살면 사실은 쉽지 않습니다. 세상의 질서와 안 맞으니까. 하지만 적당히 타협하지 않고 말씀의 길로 오늘도 걸어가는, 경건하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내 삶에 계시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